녹화해서 오늘 한번 보내볼게. 지금 15 그러면
녹화는.
녹화는 15를 가시성 좋게 25로 이렇게 나누는데 15를 25로 못 나누잖아. 그럼 0을 이렇게 쓴다고. 점을 찍거든. 점을 찍고 뭔데? 여기 라인에 0을 쓴다고. 그럼 150인 셈이거든. 150을 25로 나눠야 되니까 뭘로 쓰면 될까? 6? 6으로 쓰면 되겠다. 6을 쓰면 6, 5, 30, 150. 이 나눠지네. 이거는 나눠진다. 0. 요거 답은 0.6이라. 우리 그 승현이가 하는 책은
근데 저 정답 알아냈는데요.
정답 냈다고?
디귿인데요.
기억이야?
디귿이요.
디귿?
정답은 7 5예요.
와, 나도 모르겠는데.
7.75예요. 31 나누기 저 감으로는요.
한번 나눠보자. 31을 4로 나눠보자. 1의 자리에다 쓰는 거야. 4, 7, 28 이렇게 쓰겠지. 그러면 빼면 얼마지? 3 되지. 이 숫자가 더 크잖아. 소수점 찍고. 그럼 여기 0이 생긴다 보면 4, 7, 8이거든. 그러면 빼면은 2 되거든. 여기 또 숫자 쓸 거니까 여기 0이 내려온다고 생각하면 20을 4 틀린데 7점 뭔데? 75 이렇게. 봐봐. 소수점이지. 이게 소수점이라 하거든. 소수점 안에 첫 번째, 두 번째. 니은 한번 해봐. 아이고, 몰라. 9, 8, 72, 8, 4 되겠다. 8, 8, 64 이렇게 된다. 그러면 빼면 얼마지? 6이 되겠지. 이 숫자 쓸 거니까 또 이거 60이라 생각하면 된다. 7, 8, 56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빼주면 4가 되겠지. 또 안 나눠지네. 그럼 여기 또 숫자 쓸 거니까, 여기 또 숫자 쓸 거니까, 여기 숫자 쓸 거니까. 이게 왜 이래 이거. 숫자 쓸 거니까 봐봐. 여기 숫자 쓸 거니까 이거 40이라고 생각해줘. 5, 8, 40. 이놈의 욕할 뻔했다.
네.
됐지? 0 됐네.
아니, 저 엄마한테 전화 좀 하고 올게요.
뭐라고?